안녕하세요. 옷 만들기 공방 가론스토리 인사드립니다. 래글런 소매 <clears throat> 점퍼 부분 작업 들어간 거 부속들 다림질 하겠습니다. 자, 다림질을 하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거 칼라입니다. 칼라인데 금보다 우리가 완성선 그린 금보다 영 점 일이 밀리미터 바깥선으로 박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러면 이제 박은 선 그대로 우리가 시접을 꺾어 줄 거예요. 그러면 시접을 박은 선대로 꺾다 보면 바깥쪽에서 시접, 이 박은 선이 보이겠죠? 그럼 안 되죠? 그래서 영 점 일이 밀리미터를 그린 선에 맞추어서 안쪽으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박은 선이 완성됐을 때 보이지 않겠죠? 그쵸? 그래서 시접을 완성선에 표시를 했으면, 시접 표시를 했으면 그 완성선보다 영 점 일이 밀리미터를 바깥쪽으로 박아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리미를 한번 해고 한번 옷을 보기로 해, 할게요. 얼마나 시접이 예쁘게 또 다려졌는지, 박은 선이 행여 바깥쪽에서 보이지는 않는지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하나도 안 보이죠? 자, 보세요. 영 점 일이 밀리미터 내가 박은 선, 그 선보다 안쪽으로 넘겨 다림질을 하면 우리가 그린 선에 딱 다리미가 꺾어집니다. 그럼 정말 정확하고 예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칼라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한 장 다리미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예요? 비조죠. 그런데 요 비조를 제가 먼저 뒤집었는데 여러분들 비조를 뒤집으면 이 라운드가 참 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 점 삼 영 점 삼 정도만 남기고 라운드를 어, 잘라주시면 힘이 양쪽에 시접이 일 센티미터씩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얘 힘이 세지는 거야. 그러면 얘는 힘이 약해지고, 그러면 그 힘에 의해서 얘가 밀려나요, 바깥쪽으로. 그냥 제 생각이에요.
연륜이죠, 연륜. 그죠? 경력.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싹 뒤집어져서 밀려 나와요. 그 여러분들 요거를 어, 뒤집은 다음에 손으로 엄지와 검지로 얘를 만져서 싹싹싹싹싹싹 들이미세요. 안쪽으로 싹싹싹싹. 그러면 이 아이가 예쁘게, 지금 다리미질 안 했잖아요. 그쵸? 그런 다리미질 안 했는데도 요렇게 예쁘게 된답니다. 잠깐만 자리를 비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뻣뻣하게 서 있어요. 서 있는데 다림질 하려면 손으로 막 왔다 갔다 해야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힘들어. 그러니까 자, 보세요. 다 이 도라이바를 싹 집어 넣으세요. 집어 넣고 이 아이를 박은 선을 한번 싹 훑어주세요. 도라이바, 일자 도라이바, 십자 도라이바 말고 십자 도라이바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일자 도라이바로 한번 얘를 싹 손으로 잡고 훑어주세요. 훑어주면 박은 선을 이 아이들이 쫙 금이 자리가 잡혀요. 그러면 이제 그때 다림질로 반, 어, 지금 다리미 쪽을 위쪽을 한다 그러면 밑에 쪽은 다리미가 닿으면 안 돼요. 자, 그렇게 해서 눌러주고 이 라운드 돌아가는 부분만 손으로 이렇게 세 번째나 두 번째나 세 번째를 하면 안 되겠죠. 뭐라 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눌러주세요. 엄지 손톱, 이 손톱으로 엄지란다. 검지 손톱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싹 누르면 보세요. 기가 막히게 예쁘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반대쪽 해야 되겠죠. 그럼 반대쪽도 얘를 지금 보세요. 얘가 어느 한쪽으로도 넘어가지 않고 중앙선에 딱 닿았어요. 그럼 반대쪽도 거꾸로 딱 놓으세요. 거꾸로 딱 놓고 이 아이를 한번 또 했던 식으로 똑같이 싹 긁어주세요. 싹 긁으신 다음에 손으로 딱 눌러서 위에서 한번 살짝 살짝 세게 누르지 말고 살짝 살짝 스팀 쉬어가면서 한번 싹 자리 잡아요. 자리 잡은 다음에 이 아이를 어 끝났어 하고 확 던지지 말고 이 아이를 딱 보시면 뒤집으면 어느 한쪽이든지 이 라운드 쪽이 어 뒤집어서 보이는 쪽이 있을 거예요. 라운드가. 그러면 안 보이는 쪽이 겉으로 오게끔 해서 이 아이를 싹 밀어주세요. 보이지 않게끔. 그리고 반대쪽도 한번 살짝 그러면 앞뒤로 시접이 보이지 않아요. 앞뒤로. 그쵸? 그리고 이 아이는 라운드 쪽이 안쪽으로 들어왔으니까 안쪽으로 들어온 거는 안쪽 면 쓰고 스티치를 이 겉면으로 해서 싹 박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라운드 손톱으로 싹싹싹싹 밀어주죠. 밀어준 다음에 자, 도라이바로 한번 싹 긁어주세요. 긁어주신 다음에 편안히 딱 놓으시고 살짝 스팀으로 맛보기 한번 하고 다시 잡아서 검지로 싹싹 손톱으로 눌러서 라운드 잡아주시고, 자, 반대쪽 뒤집어서 싹 훑어주시고, 이제 이 아이가 얘는 보였어. 아까 건 안 보였죠. 그러면 이 아이가 넘어갔다는 얘기야. 반대쪽이. 그쵸? 그럼 얘를 살짝 밀어서 긁어줬으니까 살짝 밀어주세요. 말은 참 쉽죠. 그쵸? 막상 하면 안 되는데. 자, 이제 직선 세워서 얘를 한번 밀어주세요. 뜨거워도 밀어주시고, 자, 밀어준 다음에 얘를 확인을 해요. 그러면 어느 한쪽이 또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 뒤집어져 있으면 얘를 앞뒤로 검사를 해서 예쁜 쪽에 딱 놓으시고 한번 싹 다시 다려주시면 짜자잔, 너무 예쁘게 또 쫙 됐어요. 그쵸? 자, 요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러면 플라켓 한번 해볼까요? 자, 플라켓은 항상 제가 시접을 어느 쪽으로 넘겨서 이 아이가 겉쪽으로 나오는 쪽 반대쪽을 항상 시접을 몰아서 영 점 이 스티치를 했는데 오늘은 안 할 거예요. 오늘은 안 하시, 안 하고, 왜냐하면 플라켓을 항상 열어놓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스티치를 두 줄을 때릴 건데 더블 스티치를 때리는데 영 점 일 밀리미터가 속에서 또 하나가 보이면 옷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시접을 안에서 박은 선을 이렇게 싹 가름솔 끝까지 딱 다리미 들어가는 데까지 딱 해주세요. 해주시고 이 아이를 이제 샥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까처럼 엄지손톱, 검지손톱으로 딱딱 해서 얘를 자리를 잡아주세요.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서 자리를 잡고 중심이 앞뒤에서 어느 쪽도 보이지 않게 싹 다려주시고 끝에 와서 다시 라운드 잡아주시고, 한쪽 안 했어요. 왜 안 했을까요? 자, 다리미를 하면서 얘가 밀려버렸어. 그러니까 얘가 뒤집어졌어요. 그럼 밑에 있는 건 안 보이는데 얘는 위에 건 보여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얘도 그런 식으로 싹 밀어버리면 얘는 이 밑에 쪽 아이는 시접 박은 선이 보이는데 이 아이는 위에서 밀려 올라와서 여기다 눌러버리면 반대쪽이 보이겠죠. 그럼 큰일 나죠. 왜? 거꾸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아이가 밀렸으면 이 아이를 이제 거꾸로 놓고 다시 반대쪽에서 이 시접, 시접이, 밑시접이 보이게끔 딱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양쪽 다 보이죠? 그쵸? 그러면 딱 뒤집어 볼까요? 딱 뒤집으면 위에도 안 보이고 밑에도 안 보이고, 그쵸? 그러면 이제 어떻게 다시 제자리로 한번 싹 스팀을 주면서 자리를 잡아 주시면 완벽하게, 그냥 완벽도 아니고 완벽하게 착 다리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플라켓 다 다려졌습니다. 이제 중요한 주머니 뚜껑, 주머니 뚜껑 제가 속을 바라봅니다. 그린 쪽이 어딘가를 제가 찾는 거예요. 그럼 그린 쪽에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린 쪽을 위로 올려 놓으세요. 왜? 그린 쪽이 안쪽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밑에다 놓고 하는 쪽은 여유가 들어가고 끌려 들어가니까 위에 올려놓은 거는 여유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린 쪽이, 그려져 있는 쪽이 안쪽이 되도록. 자, 도라이버 다시 들었어요. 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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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이버로 긁어줬어요. 싹 긁어주시고 송곳으로 하지 마시고, 자, 살짝 밀어주시고 이 안쪽으로 박은 선이 보이게 갔어요. 그러면 자, 요 아이 아까 우리 했었죠? 플라켓 할 때처럼 손톱으로 이렇게 살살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떻게 안쪽으로 휘게 했죠? 그러면 안쪽으로 휜 상태에서 손톱으로 얘를 싹 긁어 오세요. 긁어 오신 다음에 쫙 눌렀어요. 누른 다음에 이 아이 뭐야? 이 아이 꼭지 잡아서 싹 당겨주세요.
우리 요거 끈 넣었었죠, 그쵸? 끈을 넣었으니까 그 끈 넣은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요렇게 딱 당기면 이 끝이 완전 정말 살벌하게 예쁘게 나와요. 다시 한번, 자, 아까 당겨줬었잖아요, 그쵸? 당겨줬으니까 그냥 내비둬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라운드 손톱으로 살살살살 달래서 싹 안으로. 자, 반대쪽 남았어요. 반대쪽 어떻게? 도라이버를 한번 샥샥샥샥샥 긁어주세요. 그리고 시접이 또 안쪽에서 겉시접이 보이게끔 그렇게 해서 또 한번 다리미로 샥 다려주시면 지금 여기 뽕긋하게 남았어요. 그쵸? 왜? 우리 원래 박을 때는 그냥 끌려가는 시접만 있었잖아. 그런데 겉시접은 이렇게 예뻐요. 근데 얘는 안시접은 살짝 뽕긋하게 남아요. 이제 그걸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보세요. 이 아이 시접을 딱 몰아주세요. 가운데로 몰아주고 열, 얘를 다리미를 밀지 마세요. 위에서 눌러서 그대로 스팀을 주면서 자리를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 아이가 보세요. 없어졌어요. 그쵸? 거짓말인가 진짠가 볼래요? 자, 여기 보세요. 시접 보이죠? 여기 보이죠? 짠 넘길게요. 하나도 안 보이죠? 그 대신에 없어요. 이게 바로 샤샤 여러분의 실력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팀을 너무 많이 주고 꽉 누르면 시접 자국이 나요. 시접 자국. 그럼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겉면으로 해서 다시 스팀을 위에서 눌레다 밑에다 꾹 주지 말고 위에서 살살살살 스팀을 주시면서 얘를 한번 살짝 다듬어 주시면, 꽉 누르면 안 돼요. 완벽. 브라보. 짠. 자, 이제 하나 남은 거 마저 해야 되겠죠? 너무 잘난 체 한다고, 그쵸? 너무 잘난 체 하죠? 그래갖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도라이바 넣고 안쪽이 있어요. 그렸어요. 그린 쪽 찾으세요. 자, 안 그렸죠? 그렸죠? 그린 쪽 찾아서 도라이버로 어떻게 해요? 한번 삭삭삭삭삭 일자로 긁어주세요. 긁은 다음에 손톱으로 착착착 해서 시접은 어떻게 보이게 샥샥. 이고 도라이바로 너무 세게 했나봐. 얘가 화났나봐. 속에서 뭉쳤어. 달래줘야죠. 그럴 때는. 그쵸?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예쁘게 해줄게. 자, 싹 한번 당겨 놓고 시접이 위쪽으로 올라가게끔 손톱으로 싹 긁어서 한번 싹 당겨 주시고, 자, 끝에 게 약간 시접이 덜 보였어요. 검지로 눌렀어요. 뜨거운 스팀이 있으면 이렇게 손으로 눌러도 자국이 나요. 그러니까 스팀을 살짝 살짝만 처음에 주시는 거예요. 맛보기만. 자, 살짝 살짝 했어요. 얘를 살짝 밀고 손톱으로 살살살 달래서 곡선을 다려 주시고, 자, 여기 남기 시작하죠. 자, 우리 뭐 해요? 도라이바를 한 번 더 긁어줄게요. 도라이바 한번 싹 긁어서, 자, 손톱으로 샥 라운드 예쁘게 잡아줍니다. 살짝 한번 스팀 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얘 동그랗게 떴어요. 그쵸? 동그랗게 떴어요. 그러면 이제 이 아이를 놓고 스팀을 주고 안쪽에서 눌러주세요. 그러면 들어갔어요. 자, 뒤집어 볼게요. 예쁘죠? 그쵸? 근데 얘가 조금 비기 싫어. 얘는 완벽한데 얘가 어우 이러면 마음에 안 들어. 자, 살짝 밀어줄게요. 됐어. 됐어요. 자, 한 번 더. 삼각형이 덜 나왔으니까 스팀을 멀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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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자, 됐습니다. 옷 만들기 공방 가론 스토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